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. 일단 한국비엔씨는 유상증자 발표 나기 전 정말 긍정적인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거래대금도 많이 실리, 실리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요. 갑작스럽게 유상증자 발표를 하면서 주가를 하한가를 만들더니 이제 또다시 좋은 긍정적인 기사를 또 풀어서 네, 주가를 다시 다 회복을 시켜놨죠. 어제 임상 이상에 대한 효과가 이제 좀 긍정적으로 나왔다라는 소식을 통해서 아무래도 이렇게 주가를 올렸던 세력들이 네, 뉴스를 좀 풀, 푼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해서 또, 또 한 번 이 종목을 한 번 더 해먹은 그런 세력들의 네, 조금 움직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오늘 같은 경우에도 조금 조정을 좀 주더니 한 번 더 상한가 부-, 구간을 회복을 시키면서 오후장에 또 한 번 매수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었던 종목입니다. 일단은 최근 올렸던 이 거래대금, 강했던 거래대금에 있었던 물량들을 오늘 장중에 충분히 정리를 시켜서 또 부정적인 기사를 내면서 주가를 좀 빠뜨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는 지금 패턴인데요. 이 종목은 아예 주가가 더 많이, 여기서부터 더 많이 회복이 돼야 되는 네, 시점들이 나온, 나오면은 그때는 그래도 물량을 당일 매매는 최대한 이제는 좀 줄여셨, 줄이셨으면 좋겠고요. 당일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악재 기사가 나온다는 생각도 한 번은 하셔야 됩니다. 일단 오늘은 좀 조정을 주는 상태에서 금요일장도 조정을 주고 월요일에 상승폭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예상에서 벗어난 상승폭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화를 해두시고 조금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. 최근에 있었던 바이오 종목들 다 아시겠지만 아무리 좋은 임상 결과가 나온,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눌림이 많이 발생해서 많은 손실을 가져다 줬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오늘의 고점을 잘 돌파해서 종가가 좋게 마감을 할 경우만 다음 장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나올 것 같고요. 항상 이 종목 한국비엔씨는 앞으로도 계속 주의하셔야 되는 게 손절 가격대를 항상 정해두시고 거래대금이 없다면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